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153분이요. 2시간 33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2시 33분에 매일같이 예수 행진곡은 시작될 것입니다. 이 153이라는 숫자, 2시간 33분에 걸쳐 진행되는 예수 행진곡의 이 숫자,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2시 33분에 시작하는 예수 행진곡의 이 숫자들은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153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승리의 십자가 예수, 모든 것을 참으며 죽음을 물리친 예수, 모든 것을 믿으며 보혈로 구속한 예수, 모든 것을 바라며 부활의 구세주 예수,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세상 끝까지 예수 행진곡 아카펠라 찬양하는 십자가 전진. 예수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증거하며 예수 안에 우리는 새하늘 새 땅으로 전진하세 땅 끝까지, 전진하세 세상 끝까지, 전진하세 땅 끝까지, 전진하세 세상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땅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세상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땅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세상 끝까지. 할렐루야 새 하늘에서, 할렐루야 새 땅에서, 할렐루야 새 하늘에서, 할렐루야 새 땅에서. 승리의 십자가 예수, 모든 것을 참으며 죽음을 물리친 예수, 모든 것을 믿으며 보혈로 구속한 예수, 모든 것을 바라며 부활의 주세주 예수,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세상 끝까지 예수 행진곡 아카펠라 찬양하는 십자가 전진. 예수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증거하며 예수 안에 우리는 새하늘 새 땅으로 오직 전진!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인 우리는 항상 기쁘고 감사한 주의 자녀들, 어젠 어제고 내일은 내일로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 기쁜 마음 만들어 나가요.
우리 모두 사랑을, 우리 서로 믿음을, 우리 함께 소망을 예수 이름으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이라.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가 배부를 것이라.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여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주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기를, 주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기를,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인 우리를 항상 주 안에서 이웃들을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모두 사랑을, 우리 서로 믿음을, 우리 함께 소망을 예수 이름으로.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길 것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임이라. 화평하게 만드는 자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요, 의로 인하여 핍박받은 자 천국이 저희 것이라.
나로 인하여 너희를 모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모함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 항상 기쁘고 감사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젠 어제고 내일은 내일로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 기쁜 마음 만들어 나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